오늘은 창작 이모티콘 캐릭터를 그려볼 거예요. 자, 우리가 보면 캐릭터 용지에 앞, 옆, 뒷모습이 나와 있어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앞모습이랑 뒷모습만 그린 이등신 캐릭터 그려봤었죠. 여기 세 번, 세 가지 선은 어, 이등신 표현하는 거예요. 여기 비율이 어, 일 대일은 아니지만 이등신에 가깝게 선이 그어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음, 맨 위에 있는 굵은 선, 중간선, 아래선의 캐릭터를 맞춰가지고 그려주면 돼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세 가지 방향의 옆모습이 추가됐을 거고요. 자, 앞, 우리 동그라미 또 그려줄 건데 동그라미를 바로 그리는 거는 처음엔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옆에 스케치선으로 연하게 여러 번 선을 그어도 되니까 그어준 다음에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아래에도 우리 그때처럼 눈사람 이렇게 밑에 동그라미 느낌 이렇게 형태를 좀 잡아주고요. 옆에도 동그라미, 동그라미, 자, 뒷모습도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대충 머리, 몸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섹션을 나눠줄게요. 자, 동그라미 다 그렸으면 연, 너무 진하게 그린 사람은 연필선으로 좀 연하게 지워주세요. 흐릿하게 잘 안 보이게. 그 다음에 우리가 진하게 이제 펜, 어, 스케치 할 거예요. 연필로. 자, 여기 보면은 눈, 그리고 몸, 다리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거는 위치를 나타내요. 어, 우리 앞옆 뒷모습이 나란히 있는데 똑같은 위치에 눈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 같은 위치에 그려주면 되고요. 자, 눈, 앞모습, 옆모습에는 눈이 하나밖에 안 보이겠죠? 어, 뒷모습에는 아예 안 보일 테고 그런 걸 유의하면서 이제 그려볼게요. 우리 몸통, 몸통 부분, 다리 부분 이렇게 다리에는 어, 꼬리 같은 것도 동물이라면 같이 넣어줄 수 있고요. 선생님은 여기서 동물 캐릭터 한번 그려볼게요. 이번 캐릭터를 그릴 때 포인트는 단순한 것이에요. 어, 최대한 단순하게 그릴수록 우리가 이모티콘의 감정 표현 같은 것을 잘 해볼 수 있겠죠. 어, 눈이나 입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어, 복잡한 이모티콘도 괜찮나요? 나는 하면은 어, 표정도 좀 어려울, 어려운 것도 그려봐도 괜찮긴 해요. 근데 우리가 다음 시간에 아홉 가지 감정 표현에 대해서 그려볼 거라서 어, 이번에 간단하게 그릴수록 초보자들은 쉽게 더 다가갈 수 있어요. 이렇게 조금 자세한 눈, 코, 입 이런 것도 괜찮고요. 자, 쌤은 단순하게 그려볼게요. 자, 무슨 동물 캐릭터를 그려야 되니까 어, 귀가 어, 왼쪽 위, 오른쪽 위에 달려있어요. 사람은 귀가 옆에 달려있죠? 근데 자, 동물의 특징은 귀가 머리 쪽 부분에 달려있다는 거. 어, 대각선 부분처럼 이렇게 달려있고 볼빵빵, 볼빵빵.
이렇게 얼굴로 그냥 동그란 게 아니라 그 눈 아래에서 볼이 좀 광대가 튀어나오게 볼 부분을 그려줬어요. 몸 부분은 얼굴보다는 몸이 좀 더 작은 게 귀여운 것 같아서 자, 몸의 팔 부분 이렇게 그려주고요. 뱃살이 볼록, 음, 그 볼록 나온 부분 지점도 다리까지, 어, 여기 선이 그어진 다리까지만 볼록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리 부분을 이렇게 발가락 부분 살짝 튀어나오게, 밑에 발가락 부분 튀어나오게 이렇게 발가락 똥똥 똥똥 이렇게 그려줄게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어, 눈 하나 둘, 그리고 코도 눈이랑 같은 위치에, 어, 그려주면은 조금 귀엽게 이렇게 얼굴 표정 딱 됐고요. 어, 무늬 하나 둘 셋 그리니까 다람쥐가 됐어요. 어, 오늘 그리는 동물은 다람쥐입니다. 자, 다리랑 플러스 꼬리는 그 밑에 있는 그 선 지켜서 꼬리도 그 위에 안 벗어나게 그려줘 봤고요. 내 꼬리가 너무 풍성해 하면 몸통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자, 배에는 배 하얀 무늬도 같이 그려주고 이제 앞모습이 이렇게 완성됐어요. 얼굴이 볼이 빵빵한, 어, 몸통보다 머리가 더 큰 다람쥐가 완성됐고요. <laughs> 자, 이제 옆모습 한번 그려볼게요. 옆모습은 여기서, 어, 눈 위치에서 볼이 딱 튀어나와 있어야 돼요. 볼 여기 왼쪽 오른쪽 빵빵한 볼 부분을 옆에서 봤을 때 짱구처럼 탁 튀어나오게 그렇게 그려줄 거예요. 자, 옆에 볼, 그리고 눈 위치에 한쪽 눈이 보이겠죠? 음, 이건 귀도 옆에 딱 붙어있고, 뒤통수는 이렇게 볼록할 수도 있는데 내가 납작한 뒤통수 캐릭터다 하면은 옆모습에서 드러날 수 이렇게 어, <laughs> 납작하게. 자, 볼록하게 그려줄게요. 어, 통통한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둥글둥글하게 선도 한 번에 잘 안 그어지면 여러 번 그으면 돼요. 자, 눈 하나만 딱 해주고, 음, 코, 코 위치는 거기 중앙에 이 볼 부분이랑 딱 끊어지는 부분에 입도 반쪽만 보이겠죠? 그 무늬도 세 개 다 안 보이고, 어, 두 개만 딱 보이게끔 그려줄 거예요. 자, 이제 몸통 부분에 배가 또 볼록 나오고 배가 튀어나온 부분도 다리 위에 있는 선에서 이렇게 끊어줄 거예요. 팔 위치도 점선으로 쫑쫑쫑 맞춰서 팔 길이도 한번 맞춰보고요.
팔 길이는 자유롭게 음, 이렇게 그려보고 이제 밑에 다리 부분 또 튀어나와야 되겠죠. 어, 옆모습이기 때문에 정면으로 딱 서 있으면 다리가 하나밖에 안 보여요. 그러니까 다리, 이제 통통한 다리 한쪽만 보이는 거고요. 그리고 발 부분, 발가락 부분이 좀 살짝 튀어나와 있으니까 옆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좀 튀어나오게 그려볼 수 있겠죠. 뒤에 통통, 앞에 통통. 음, 좋아요. 그리고 이제 꼬리 부분 튀어나오는 위치, 거기서 꼬리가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 요렇게 무늬도 같이 좀 그려주고요. 음. 아, 배 부분 무늬를 안 그렸네. 배에도 하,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줘야 돼요. 자, 뒷모습으로 넘어갈게요. 뒷모습은 앞모습이랑 같이 어, 똑같은 크기 형태고요. 앞에 앞이랑 옆, 옆모습을 너무 크게 그린 바람에 뒷모습 공간이 조금 작아졌어요. 그래도 한번 그려볼게요. 뒷모습은 아, 앞모습이랑 똑같이 귀 위치도 그려주고 얼굴도 앞에 그릴 때랑 똑같이 어, 거기서 볼빵빵. 뭔가 뒤에 좀 장식이 달려있거나 그러면은 뭔가 다른 걸 해줘도 괜찮은데 음, 선생님 그린 캐릭터는 뒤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어, 뒤에 이렇게 앞, 앞모습이랑 거의 비슷해요. 어. 형태만 비슷하고 이제 뒤 느낌이다 한 거 표현해주면 돼요. 조금 지우개로 지워줄게요. 자, 꼬리, 어, 그 뒤에 있는 건 가장 큰 특징은 꼬리겠죠. 이 꼬리를 이렇게 크게 중앙에 그리면은 다리 사이가 안 보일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지워보고 이제 꼬리만 하나 크게 그려보는 거죠. 뭔가 옆으로 이렇게 퍼져 있고 좀 짧아졌어요. 옆에서 봤을 땐 길었는데 이렇게 바로 뒤에서 봤을 때는 좀 짧아 보이죠, 꼬리가. 자, 이렇게 앞, 옆, 뒷모습 세 가지 모습 다 완성해 봤네요. 우리 창작으로 이제 동물 캐릭터나 내가 원하는 귀엽고 단순한 캐릭터 그렇게 완성해 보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이 캐릭터를 활용해서 창작 이모티콘을 그려볼 거예요. 자, 이 탄으로 고고 해볼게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